네, 빗방울 떨어지는 거리에서 이박 삼 일 동안 보내고 온 어, 어쩌다 길위의 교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가 어, 이번에는 이박 삼 일 동안 너무 스펙타클하게 지내고 오느라고 영상도 못 찍고, 예, 그랬는, 그래서 이렇게 어두컴컴한 밤이지만 집에 와서 한번 찍어봅니다. 네, 막 배터리도 나가고 많은 사건이 있었지만 평정심을 가지고 <laughs> 네, 이박 삼 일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 어떠셨나요?
예, 그 얘기 뭐 다 좋은데 어, 우리가 요 찬송 한번 불렀으면 좋겠어요.
음.
빈들의 마른 풀같이.
갑자기 왜요?
어, 이거 불러, 불러야 돼요.
<laughs> 제가 아까 연주한 비오는 날의 수채화랑 뭐 연관이 있나요?
예, 예, 예. 그래야 돼요.
<laughs> 그래야 됩니까?
예, 당신 한번 먼저 불러봐 주세요.
아, 지금. <clears throat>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어떤 비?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성령의 단비가 와요. 어디에? 거리에.
아, 거리에.
예.
네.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아, 네.
예. 이게 어떤 거리냐면요. 예.
네.
성령의 단비가 내리는 그 거리에 우리가 섰어요.
네.
예. 이번에 이박 삼 일 가는데 어제 새벽에 갑자기 비가 툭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네. 오늘 새벽 아닌가요?
오늘 새벽이죠.
네.
예, 오늘 새벽에. 그 빗소리를 듣고 어, 저는 아, 이게 뭐 기가 막힌 시츄에이션이냐? 어, 뭐 그러면서 이 노래를 어, 어, 생각하게 됐지요.
네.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면 성령의 단비를 맞은 사람은 예, 하나님이, 예, 성령님이 예, 그대로 변하는 거예요. 예, 그대.
네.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부부관계로 묘사해요.
음.
어, 신약에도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교회를 부부관계로 묘사하지요. 예.
네.
그래서 성령의 단비를 맞은 우리들은, 예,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그 숨소리, 예, 그게 살아있는 듯 느껴지게 돼 있어요.
아멘.
그럼 우리도 살아있는 음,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깨끗한 붓 하나를 이제껏 세상에 때묻지 않은, 한 번도 어쩌면 사용해보지 않은, 아니면 다시 회복된 어떤 그런 심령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음. 음. 네.
그걸 어떻게 해요?
숨기듯 지니구나. <laughs>
숨기듯 지니고 나. 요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가 어떤 붓을 숨기고 나왔는지.
음. 네.
그래가지고 그 붓을 가지고 나와서 어떻게 해요? 투명하게, 보이지 않게, 예, 보이지 않게 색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들은 모르지만, 예, 우리는 아는.
그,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엔 어떤요?
<laughs> 초콜릿 물감으로.
초콜릿색으로. 빗방울, 어제같이 비가 오니까 그 들여, 그려, 들여진 이 그 가로등불 아래에는, 예.
네.
그렇죠.
보라색 물감으로.
보라색 물감으로. 그렇죠. 예. 그렇게 우리가, 어, 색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너무 감성 돋는다. <laughs> 네. 네.
그러면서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
네.
그렇죠.
아멘. 네.
우리 크리스찬, 아니 모든 사람은 행복을 명받았어요.
음.
행복은 의무예요. 그래서 늘 얼굴 찌푸리지 말고 미소 지어야 해요.
네.
그게 예의예요.
네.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요?
욕심 많은 사람입니다.
욕심 많은 사람들, <laughs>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
아, 욕심 없습니다. <laughs> 네. 행복하면 좋.
이게 너무 음이, 음이 높아서 우리 같은 사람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마음은 그래요.
네.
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하는 마음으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행복하면. 네.
길 위에서 사람들도 만나고.
우리, 네.
예.
우리 길위의 교회 두 번째 타이틀곡.
예, 그렇죠. 두 번째. 우리 첫 번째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는 길.
네.
오늘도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금 이상한 뭐 행주를 세워서 이렇게 어, 우리가 하긴 하는데 <laughs> 아니 뭐 괜찮아요.
네. 어, 너무 그 얘기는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네.
예. 그런데 또 비까지 와서 이거 우리 길위의 교회 두 번째 타이틀곡이에요.
네.
비 오는 날의 수채화.
네. 재화.
이걸 우리가 가지고 늘 이런 마음으로 이제 길위의 교회를 할 거고요.
네.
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냥 제 마음이에요.
음. 네.
어, 당신도 오해하면 안 되고, 어, 우리가 봉선사라는 곳을 갔잖아요.
아, 네. 네.
그 봉선사에 가게 된 그 이유가 우리 정운효 시인을 만나서, 어우, 재수덩어리, 정운효 시인.
음. 네.
뭐 들어도 할 수 없어. 정말 재수덩어리야.
<laughs> 왜 재수덩어리예요?
<laughs> 아니, 재수덩어리예요. <laughs> 아니, 무슨 나이도 나보다 많으면서 어린 것 같이 막 그 생긴 것도 그렇고 예쁘고 뭐, 어우, 또 그 알고 있는 어떤 그, 제가 원래 시험에 안 나오는 것 많이 알고 있다고 다른 사람들 많이 얘기하거든요.
너무 예, 예. 네.
어우, 근데 그 양반도 보통은 아니야.
음. 네네. 아, 이번에 그 젓가락 사용 식사예절 가르쳐 주는데 사실 이거 좀 사담이긴 한데 이건 여기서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코로나 시대에 같이 식사하는 게 참 부담스럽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우리 예전에 그 양반들 이 식문화에서 젓가락 사용법은 굉장히 남들이랑 같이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지저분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 그런 거였대요. 그러니까 젓가락은 내가 집어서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 밥그릇으로 옮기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응, 응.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나는 숟가락으로 내 입에 넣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젓가락으로 무엇을 집든 여럿이서 같이 먹든 이렇게 비말이라고 하죠. 이 침이 예, 섞이지 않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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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깨끗하잖아요.
예.
어, 그래서 요즘 같은 때에는 더더군다나 알면 참 좋은 상식 중에 하나?
어. 그래요. 맞아요. 정은유 시인이 그걸 가르쳐줬어요. 어, 그래서 덩어리라고요.
예, 그래서 되게 편하게 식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정말 젓가락질을 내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그건 좋았어.
예.
근데 봉선사에 뭐, 어, 귀한 스님이 있다고 소개시켜주겠다고.
네. <laughs> 네.
어쨌든 제가 그래도 명색이 목사잖아요.
네.
근데 갔는데 뭐 스님이 이십 분밖에 시간이 없다고.
어.
뛰어야 된대.
네.
그 더운데.
네.
그리고 또 커피를 사가야 된대. 와. 근데, 아니, 목사가 스님 만나겠다고 뛰어?
음.
그리고 커피를 또 고이 품어서 막 그 가지고 가야 돼?
아. 아, 그 생각했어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뛰었는데.
그래요. 어, 이, 이, 이래야 되는 건가? <laughs> 또 하나 이건 해도 되려나는 모르겠는데 그 봉선사에 있는 커피숍에서는 그 혜아 스님이 먹는 음료를 알고 있어.
<laughs> 아, 네. 네.
뭐 만드시냐면 라떼 만드신대.
네, 직원들이 다.
아, 이 라떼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응, <laughs> 라떼.
<laughs>
아, 근데 내가 깜짝, 라떼? 라떼는 우유를 타는 건데 혹시 봉선사는 라떼를 두유로 만드나?
아, 모르는 거야. 아, 안 돼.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나는 그런 줄 알았어요.
오 마이 갓.
그래가지고 내가 속으로 막 시파 시파 뭐 이러면서 이제 간 거든 속으로.
아, 그러셨나요?
어, 깨끗한 붓 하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온 사람이 그 막 그러면 되겠어요?
때, 때, 때 묻은 <laughs> 붓이 된 거 아니에요?
음. <laughs> 어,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허걱. 이거 허걱이야.
아니, 진짜 놀랐어요.
여, 여승이야.
저는, 예, 저는 진짜 나이 지긋하신 남자 스님이 우리를 기다려줄 줄 알았어요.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아, 한 말씀 들어야 되겠다.
그래.
<laughs> 어?
<laughs> 어, 나도 그랬어요.
당신도 그랬죠? 예.
예.
근데 진짜 아마 그 혜아 스님이 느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눈이 안 그래도 근데 진짜 이만해졌어요. <laughs> 너무 젊고 예쁜 아름다우신 여성이 있는 거야.
그래, 예쁘기까지 해.
어.
우리는 그럼 다 용서돼. <laughs> 뛰어도 되고, <laughs> 어, 카페라떼를, 카페라떼를 가슴에 품고 뛰어도 되고, 괜찮아.
헐. 목사님.
다 괜찮아.
<laughs> 뭐라는 거야?
음, 뭐, 그래요. 그리고 그 잠깐, 그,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네.
어, 굉장히 저한테는, 어, 강렬하게 다가왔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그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혜아 스님한테는.
음.
혜아 스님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그런데 한 번만 만나는 사람은 또 없을 것이다.
네, 저도 짧은 만남이 너무 아쉬워서 진짜.
어. 어, 그래서 내가 또 분명히 갈 테니까, 어, 그때 외면하지 말고 꼭, 어, 다시 한번 만나자고 그런 말까지 했는데, 아무튼 목사가 봉선사에 가서 스님을 만났는데 그것도, 어, 여승인데 너무 아름다운 스님을 만나서 뭐 제가 일생에 이건 참 별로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을 해서 저한테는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음. 아, 네. 음.
어.
네. 음.
그리고 또 굉장히 좋았던 게 온유신, 뭐 당신, 그리고 혜아 스님 너무 모르겠어.
음.
다 재수덩어리들이라 내가 거기에 낄 수가 없었어요. 사진도 못 찍었지만 뭐 그런 것들 음, 너무 괜찮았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연애시대 시절에 많이 갔던 그 팔당 물안개 공원, 지금은 물안개 공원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네.
예, 거기에 어, 잠시 갔는데 그 석양, 그 노을, 어, 그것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참 추억이 돋더라고요. <laughs> 네. 네. 우리를 기다려준 것 같아요.
음,
진짜 딱 차를 주차하자마자 석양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음. 근데 이번에는 더 뭐 그랬던 게 너무 이게 너무 연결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래요.
음.
우리가 지난주에 하늘산책 어린이집을 갔다 왔는데 이 아내 친구 어, 집이에요.
네.
뭐 천삼백 평이나 되는 너무 멋진 곳인데 거기를 갔다 오고 제가 어, 뭔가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자꾸 그쪽으로 쏠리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팔당에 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지요.
음.
우리 그 혜순 씨 부부하고도 좀 자주 좀 만나야 되겠다.
네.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혜순 씨에게 전화가 온 거야.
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우리가 팔당에서 목계솔밭? 목계솔밭 맞죠?
네. 네.
한 시간 반을 또 차를 몰고 목계솔밭에 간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서도, 음, 어, 거기에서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는 또 부르면 달려가야죠, 또. <laughs>
거기는 차박의 성지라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와, 그 넓은 그, 그곳에 막 그 차들이 다 와서 이렇게 있는데, 우리도 가서 열 시부터 새벽까지.
새벽 두 시까지.
예, 어, 그리고 또 아침 다섯 시부터 뭐 오후까지 그냥 먹고 이야기하고 정말로 간담상조?
네.
뭐 이렇게 서로 안에 있는 것을 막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거예요.
응. 네.
모든 걸 다 잊고 이야기한 걸 같, 이야기한 것 같고요. 근데 지난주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처럼 우리가 어딘가 그냥 그 목적에 사로잡혀 있어요.
음. 네.
뭔가를 성취해야 되고 이루어야 되고 막 갈 목적이 너무 뚜렷해서 그건 좋은데 한 목적적으로 살다 보니까 주변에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내 옆에 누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어떤 고초를 겪고 있는지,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참 모르고 살았는데 그런 어떤 길위의 교회, 어쩌다 정말 길위의 교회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해소되는 것 같아요.
음. 살고 있는. 음. 네, 보이기 시작하고 사람이.
음, 혜순 씨 부부하고 우리가 이십 년 넘게 지기로 살았는데 그런 기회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음.
너무 이렇게 소닭 보듯이 살았잖아요. 난 목사니까 주일엔 예배 드려야 되고 뭐 그들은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길위의 교회를 하니까 너무 만나서 좋았다.
네.
가면서도 전화하고 너무 좋았다.
네.
다음에 또 기회를 만들자. 뭐 이런 걸 이렇게 경험을 하니까 정말 길위의 교회 응, 잘했다 싶을 정도로 어, 지난주에 그 주제가 바람이 불어오는 곳, 지금도 너무 이제 바람이 불어오고 비까지 내려주면서 우리의 지금 이 하는 일을 어, 꼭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건 그런데 어, 그분이 그대가 어, 그대가 우리를 이렇게 바라봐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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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쓰다듬어 주는 것 같고 촉촉히 뺨도 어루만져 주는 것 같고 뭐 그런 느낌 저는 받았어요.
네.
당신도 뭐 나만 뭐 얘기를 막 많이 했는데 좀 얘기해봐요.
네.
<laughs>
네. 아니, 저도 이제 길위의 교회를 하면서 어쨌든지 간에 뭐 이게 우리가 두 번째 타이틀곡이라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예전에는 어쨌든지 간에 목회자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세상 노래를 못 듣고 자랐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분위기가 예전엔 그랬어요.
음.
예, 예. 뭐, 사탄의 노래다 막 이래가지고, 예, 티비에서 나오면 채널을 돌렸어야 됐어요.
그렇죠. 그랬었죠. 한때. 음,
그래서 못 듣고 그냥 찬송가나 교회, 어, 아니면 클래식이나 이런 것만 듣고 자랐는데, 이제 요즘에 뭐 우쿨렐레도 가르치고 이러다 보니까, 예, 노래를 선곡을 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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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서 가사를 보게 되고, 또 우리 남편이신 <laughs> 우리 목사님께서 간간히 또 길위의 교회는 이렇게 하고 싶으시다면서 또 이런 노래들로 의미를 부여해서 저한테 설교를 해주시다 보니 정말 주옥 같은 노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찬양 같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이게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투명한 붓인 거죠. 예, 깨끗한 붓이고 투명하게 색칠하는 거죠.
예,
이런 걸로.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정말 그들로 인해서 또 우리로 인해서, 예, 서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예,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아, 아멘이네.
예, 그게 우리의 모토가 되었으면 좋겠고, 길위의 교회, 네, 정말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 좋아요. 음, 음, 예.
아름다운 세상.
마무리합시다.
아, 네.
행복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